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부동산 고지 의무 위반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민법에 의한 신의성실의 원칙에 대한 규정에서 권리의 행사 및 의무 이행은 신의에 따라 성실히 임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부동산 거래에서 상대방이 일정한 사정에 관한 고지를 받았을 때 거래가 어려울 것이 경험칙에 비추어 명백하다고 간주되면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부동산 고지 의무 위반에 속할 수 있습니다. 하자가 있는 부분에 대해 확실히 알려야 하지만 당장 부동산 매물을 팔기 위해 얘기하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요. 근처에 공동묘지 및 쓰레기 매립지 등의 기피시설이 유치될 것이라는 사실 등을 말하지 않아 분쟁에 놓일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고지 의무 위반은 정황상 사기죄에 속할 수 있습니다. 형법에 의하면 타인을 기망하여 금전적인 교부를 받거나 이익을 취할 때 사기죄가 성립되는데요. 상대방이 고의로 고지해야 할 사항을 숨기고 계약을 유도했다는 사실에 대한 증거가 인정되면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습니다. 분양계약이라면 해지 및 대금 반환을 요청할 수 있고 계약을 유지하고 싶다면 손해배상 청구로 접근해야 합니다. 매수인이 다수라면 집단소송으로 진행한다면 비용면에서 훨씬 효율적입니다. 참고로 계약금이 지급된 상태라면 계약 취소를 이룰 수 있는데요. 이때 매도인이 고지 의무를 지키지 않아서 계약을 결정할 때 중대한 영향을 미쳤는지가 관건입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